자, 만약 내가 클럽 샤프트를 S 또 사용하지 않고 SR이나 R을 쓰고 있다. 만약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L을 쓰겠죠. 그렇게 샤프트가 아주 부드러운 클럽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렇게 꼭 치셔야 됩니다. 자, 샤프트가 아주 부드러운데 이 텐션을 이용하지 않고 위에서 아래로만 강하게 친다라는 거는 지금 스윙과 샤프트의 강도는 맞지 않습니다. 자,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지점을 지나서 헤드를 먼저 보내준다. 자, 바로 이렇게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는 드로우 커브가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비거리를 아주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도 드라이버 레슨 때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해서 공을 탁 맞출 수 있어야 비거리 향상에 아주 크게 도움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움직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alignment stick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스틱은 어떻게 되죠? 훨씬 더 클럽 샤프트에 비해서 더 많이 낭창거릴 겁니다. 자, 이걸 제가 준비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임팩트 때, 자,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지나 임팩트로 들어왔을 때 다운스윙 때 순간적으로 스피드가 붙기 때문에 임팩트 시 이 클럽 샤프트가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상당히 휘어진 상태로 공이 맞는다라는 겁니다. 임팩트 시 샤프트보다 헤드가 먼저 공에 도달하면서 임팩트 시 이렇게 임팩트가 만들어져야 헤드 스피드가 증가하고 비거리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움직임을 대부분 잘못 알고 계시죠? 뒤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탁 때려준다 라고 생각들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끌고 와서 공을 맞추려고 한다라는 건데요. 이 헤드보다 손이 먼저 공을 지나간다라고 하면 헤드가 뒤에 오면서 이렇게 때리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손보다 헤드를 먼저 온다라고 했을 때 순간적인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그리고 헤드가 먼저 와야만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비거리 향상이 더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헤드보다 손이 먼저 지나간다라고 하면 이 샤프트의 탄성을 쓰지 못한다라고도 말씀드렸지만 헤드가 뒤에 따라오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비거리에도 도움이 되지 않지만 슬라이스, 악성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 지점에 왔을 때 빠르게 손목의 회전을 이용해서 샤프트의 탄성을 내가 이렇게 만들어준다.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해서 헤드가 먼저 공에 들어와서 공을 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레슨을 할 때 이 왼쪽에 벽을 둔 상태로 레슨을 많이 합니다. 자, 어떤 레슨을 하냐면 왼발을 벽에 붙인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고 이렇게 다운스윙을 했을 때 만약에 손이 먼저 지나간다라고 하면 손이 먼저 벽에 대이실 겁니다. 이 움직임이 아니라 백스윙, 다운스윙 지점에 내려왔을 때 지금은 어떻게 되었죠? 헤드가 벽을 때렸습니다. 이렇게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내려와서 이런 움직임이 되어야 손이 아니라 헤드를 먼저 지나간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샤프트의 텐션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슬라이스가 날 확률보다 헤드가 이렇게 먼저 공을 지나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닫히면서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는 드로우성 커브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건데요. 자, 왼쪽에 벽을 둔 상태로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 해서 임팩트로 왔을 때 나는 어느 부분이 먼저 벽을 때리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은 상당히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백스윙, 다운스윙에서 팡! 헤드를 먼저 벽에 때려준다. 자, 그럼 제가 공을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아마 생크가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다운스윙을 지나 임팩트로 들어올 때 헤드보다 손이 너무 계속해서 지나가면서 헤드가 너무 delaying, 뒤에 따라오다 보면은 생크가 날 확률도 높아질 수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지점을 지나서 헤드를 먼저 보내준다. 자, 바로 이렇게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는 드로우 커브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강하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백스윙 들고 천천히 내려오면서 손이 아니라 헤드를 먼저 보내면서 샤프트의 탄성, 딱 쳐주는 이 느낌을 내가 가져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디.
자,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지점 털어준다. 자, 하체도 지금 붙여둔 상태로 200m 이상의 비거리가 나가게 되었습니다. 자, 정면에서 다시 보여드리면 백스윙, 다운스윙 내려와서 탕! 털어준다.
자, 당연히 이 움직임이 아니라 팔의 힘이 좋고요, 근력이 좋고 이 전완근이 좋고 손목의 움직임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털어치는 듯한 액션을 안 하셔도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공을 눌러서 강한 lagging을 통해서 헤드보다 손이 먼저 지나가면서 공을 눌러쳐서 멀리 보낼 수도 있지만, 일반 아마추어 분들, 특히 50대, 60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몸을 빠르게 돌려서 공을 눌러치면서 비거리를 향상시키기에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만약 내가 클럽 샤프트를 S 또 사용하지 않고 SR이나 R을 쓰고 있다. 만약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L을 쓰겠죠. 그렇게 샤프트가 아주 부드러운 클럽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렇게 꼭 치셔야 됩니다. 샤프트가 아주 낭창거리는데, 자, 샤프트가 아주 부드러운데 이 텐션을 이용하지 않고 위에서 아래로만 강하게 친다라는 거는 지금 스윙과 샤프트의 강도는 맞지 않습니다. 내가 근력이 좋고 굳이 내가 털어쳐서 이 샤프트의 텐션을 이용해서 공을 안 쳐도 멀리 나간다 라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샤프트를 강한 걸 쓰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내가 근력이 부족하다, 지금 샤프트 탄성이 상당히 부드럽다, 약한 걸 쓰고 있다, 이렇게 내가 클럽을 흔들어 봤는데 상당히 클럽이 많이 휜다, 그러신 분들은 오늘 제가 레슨해드렸던 내용을 참고하셔서 내려온 위치에서 손이 먼저 벽을 맞추는 게 아니라 헤드를 먼저 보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아마 비거리 성장에 아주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치는 걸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들고 상하체 분리하면서 헤드 옆으로 떨어뜨려 놓고 손보다 헤드로 먼저 공을 때려준다는 느낌. 백스윙 들고 친다는 느낌. 자, 볼 스피드가 67이 나왔습니다. 조금씩 제가 늘려보겠습니다. 자, 탄성을 조금 더 이용해 본다. 자, 볼 스피드가 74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는 드로우 공이 만들어졌고요. 자, 비거리가 260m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76까지 나오게 되었고요. 자, 동일하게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는 드로우 커브가 만들어졌네요. 자, 골프 스윙을 무조건 끌고 내려와야 된다, lagging을 해야 된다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해서 공을 치시게 되면 훨씬 편안하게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번 레슨은 여기까지이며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